콧물이 우리 몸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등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 맑은 콧물은 괜찮은데 노란색이나 초록색으로 변하면 뭔가 잘못됐다는 뜻이야. 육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콧물을 인간의 건강과 성격을 결정하는 체액 중 하나라고 생각했어. 히포크라테스는 점액이 너무 많으면 뇌전증까지 생긴다고 믿었지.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콧물이 건강과 관련이 있다는 그 직관만큼은 맞았던 거야. 우리 몸은 하루에 백 밀리리터가 넘는 콧물을 만들어내. 이 끈적끈적한 물질이 바이러스, 박테리아, 먼지를 막아주는 거지. 콧물 색깔은 체온계처럼 몸 상태를 보여줘. 맑은 콧물은 먼지나 꽃가루 같은 자극 물질을 배출 중이라는 신호고, 흰색은 바이러스와 싸우는 백혈구 때문이야. 노란색이나 초록색 콧물은 죽은 백혈구가 쌓인 거고, 분홍빛이 돌면 코를 너무 세게 풀어서 상처가 난 거지. 그런데 과학자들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고 있어. 콧물 속 미생물 군집을 연구해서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려는 거야. 실제로 스웨덴에서는 건강한 사람의 콧물을 만성 코막힘 환자에게 이식하는 실험을 했는데 증상이 사십 퍼센트나 줄었대. 미국에서는 콧물 분석만으로 만성 비염이나 폐질환까지 진단하는 기술을 개발 중이야. 더럽고 귀찮은 존재라고만 생각했던 콧물이 알고 보니 우리 몸을 지키는 최전방 방어선이었던 거지. 코 푸는 게 귀찮아도 이젠 좀 다르게 보일 거야.